아멘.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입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이 추석 한가위가 되면 이렇게 인사와 덕담을 나누고는 했죠. 더도 덜도 말고 무엇만 같아라? 한가위만 같아라. 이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오곡백과가 무르익고, 그리고 덥지도 춥지도 않은 적절한 바람이 불어오는 이 가을날처럼 과도한 욕심이나 또 어떠한 부족함이 없는 이 한가위의 평안함이 우리 각 가정에 항상 함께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더도 덜도 말고 이런 한가위와 같은 그런 평안함을 서로 덕담으로 인사로 나누고는 했던 것이죠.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같아라. 이 말과 가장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성경의 말씀은 아마도 잠언 삼십 장 팔 절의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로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때에 따라서 필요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리고 가장 적합한 때에 가장 적절한 곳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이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이 추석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함께 모이는 모든 자녀들과 손주들과 또 일가 친척들의 삶 가운데에 모두에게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이 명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명절이 되면 원근 각처에 흩어져 살아가고 있었던 이제 모든 가족들, 친척들이 모처럼 만에 한자리에 모이죠. 모여서 그간 하지 못했던 말들과 이야기들과 삶을 이제 서로 나누면서 기쁘고 즐거운 그런 행복한 명절을 보내는 가정이 있는 반면, 또 어떤 가정에서는 이 형제, 자매, 친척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의 다름을 가지고 서로의 다른 주장, 서로 다른 그런 어떤 가치관 이런 것을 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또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부모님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만들고 그 싸움으로 갈등으로 부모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명절의 소식도 우리가 종종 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뉴스, 그런 소식을 명절 때마다 접하면서 오랜만에 이렇게 자녀들과 가족들이 모였는데 부모 앞에서 자녀들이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너는 틀리다, 뭐 이런 것들로 서로 비교하면서 싸우는 모습을 부모가 보게 되면 참 그것을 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한 어머니에게서 한 똑같은 뱃속에서 나왔다 할지라도 자녀들마다 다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성향과 성품이 다르고 가지고 있는 능력과 달란트들도 다 다르죠. 같은 배에서 나왔다 한들 자녀들은 다 다르지만, 그러나 그 서로 다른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내가 낳고 내가 사랑으로 기르고 양육한 이 자녀들이 서로의 많고 적음과 서로의 다름을 가지고 비교하면서 그렇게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고 서로의 마음에 생채기를 내기보다 오히려 내 다른 자녀들이 이 다른 생각, 다른 가치관, 이 모든 것이 다 달라 보이는 이 자녀들이 오히려 서로의 다름을 가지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그래서 서로의 다름이 오히려 더 우애 깊은 그런 형제 자매를 만드는 그런 내 자식들, 그런 이 가정이 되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모든 부모의 동일한 마음이요, 우리 모든 부모의 기도의 제목이리라 믿습니다. 이번 명절에 바로 이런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과 기도의 제목이 주 안에서 응답되는 은혜가 있는 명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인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말씀은 앞서 말씀드린 바로 이 자녀를 향한 부모의 바로 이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볼 때에만 이 말씀의 의미와 이 교훈을 보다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그 마음으로 함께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같이 성경을 보며 읽겠습니다. 일 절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아멘.
아멘.
바울이 또 말을 또 헷갈리게 하죠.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중 부정의 어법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말씀을 나눌 때에도 바울이 똑같은 이중부정의 표현을 썼습니다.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두 번 부정을 사용한 것은 오히려 지금 바울이 강조하고 싶은 게 있을 때에만 이렇게 이중 부정 언어를 사용합니다. 십 장에서도 나는 너희가 이것을 꼭 알았으면 좋겠다. 니들이 다른 거는 다 잊어도 이것만은 잊으면 안 돼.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오늘 본문인 십이 장 일 장에서도 일 절에서도 똑같은 이중 부정을 사용하는 거죠. 너희가 이것만은 잊어버리면 안 돼. 너희가 이것은 꼭 알아야 돼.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런 이제 특별한 표현을 썼는데, 일 절에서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이 형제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절대 잊지 말고 알아야만 하는 것, 이게 무엇이죠?
신령한 것입니다. 너희가 이 신령한 것, 이 신령한 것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과 백성들에게 주시는 신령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이 특별호, 특별한 이 신령한 은혜의 선물, 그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그 특별한 은혜의 선물을 너희에게 왜 주셨는지, 그것을 너희가 잊어서는 안 돼. 그것을 너희가 꼭 알아야 돼. 이것을 지금 바울이 강조하기 위해서 일 절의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주신 이 신령하고 특별한 은혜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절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종교성이라는 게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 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도 못하는 돌멩이, 바위, 그리고 나무, 그리고 엄청난 대자연, 이것들의 이리저리 마음을 뺏기고 끌려다니면서 그것들을 신처럼 숭배하고는 합니다. 종교성이 있는 거죠. 엄청난 대자연의 신비 앞에서 위압감을 느끼면서 아, 이 모든 것을 창조한 누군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을 느끼기 때문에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신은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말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온갖 것을 이제 숭배하게 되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삼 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보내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에 은혜의 선물로서 성령을 보내어 주실 때, 그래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질 때, 거듭나게 될 때, 이걸 중생이라고 표현하죠. 새롭게 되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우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시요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깨달을 수 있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신령한 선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셔서 그 백성의 마음을, 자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 이 은혜의 선물을 우리가 다 이미 하나님께 받았고 그 선물을 받았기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받은 선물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거듭남, 그리고 이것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고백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육 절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신령한 것들, 신령한 선물들이 또 어떤 것들인지 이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는데, 우리 먼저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자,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이 특별한 신령한 선물이 사 절에 뭐라고 소개되어 있죠? 은사입니다. 이 은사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원어는 카리스마입니다. 은혜 또는 선물을 의미하는 카리스의 복수형이 이 사 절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은혜의 선물들을 여러 가지로 각자 다양하게 분배를 받았는데, 이 사 절에서 여러 가지라는 이 헬라어 단어도 분배받다라는 동사가 사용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은혜의 선물을 각 사람마다 자녀마다 다양하게 분배받았는데, 사 절 마지막에 보니까 누가 그것을 분배해 주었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죠? 성령께서. 한 성령, 같은 성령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아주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은혜의 선물, 은사들을 나누어 주셨다, 분배해 주셨다라고 사 절은 말씀합니다. 자, 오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아멘. 자, 또 하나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어떤 신령한 은혜의 선물을 주셨대요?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직분이라는 어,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디아코니아입니다. 봉사, 섬김을 의미하는 이 디아코니아가 복수형으로 오 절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 신앙 공동체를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다양한 직분을 분배받았는데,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섬김과 봉사의 다양한 직분을 오 절은 누구에게로부터 분배받았다라고 지금 설명되어 있죠? 주, 같은 주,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직분을 분배받았더라. 은혜의 신령한 선물로 받았더라. 오 절이 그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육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자, 육 절에 등장하는 신령한 우리가 받은 선물은 무엇이죠? 사역입니다. 이 사역은 말 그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와 공동체를 세우는 활동, 일, 이것을 이제 우리는 사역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는 거고, 어떤 하나님의 자녀는 찬양의 사역을 하는 거고, 찬양대의 사역, 어떤 분들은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성도님들의 그 육의 갈급함을 채우는 또 식당의 사역을 하는 거고, 어떤 분들은 선교 사역을 하고, 어떤 분들은 오늘처럼 비가 오든 날이 덥든 춥든 이 주차장에서 또 주차 사역으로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도 하고. 제가 우리 수원성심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봉사, 섬김 이런 표현 쓰지 말고 어떤 표현을 쓰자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사역이라는 표현을 쓰자고 말씀드렸죠. 많은 성도님들이 사역이라는 단어를 교역자들에게만 써요. 우리 목사님, 우리 전도사님들은 사역을 하시고 우리 일반 성도님들은 봉사하고 섬기는 일을 한다. 보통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아닙니다. 목사도 전도사도 우리 성도님들도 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행하는 활동과 일들은 다 뭐예요? 사역인 거예요. 사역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각자 다양한 사역으로, 활동으로, 일들로 이 교회와 공동체를 세울 수 있도록 이 여러 가지 사역을 분배받았는데 육 절은 누가 이것을 분배하셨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 한 분 하나님, 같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양한 사역을 여러모로 분배하고 나눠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 절, 오 절, 육 절을 그래서 종합해 보자면 은사, 직분, 사역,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신령한 은혜의 선물들인데 중요한 핵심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은사와 직분과 사역, 이 은혜의 신령한 선물들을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은사는 한 성령님께서, 직분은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은 한 분 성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은사도 직분도 사역도 성부 하나님, 성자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요 성도들인 우리들에게 이 모든 것을 은혜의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바울이 굳이 이것을 지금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너희에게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주신 분이 누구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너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통해서 빛나야 되시는 분, 높임 받으셔야 되는 분, 영광 받으셔야 될 분은 누구시다?
그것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왜요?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각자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은사와 직분과 그리고 다양한 교회 안에서의 활동과 사역들을 자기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받은 이 은사, 직분, 사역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 것으로 생각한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 내 거야. 내가 받은 직분 내 거야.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런저런 사역하는 거 그거 다 내 거야. 그러니까 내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고 내가 높아지고 내 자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도들끼리 모여서 하는 게 맨날 네 사역이 좋냐, 내 사역이 좋냐, 네 직분이 높냐, 내 직분이 높냐, 네 은사가 뛰어나냐, 내 은사가 뛰어나냐. 그렇게 교회 안에서 서로 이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자기 것으로 여기면서 자기를 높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면서 서로 비교하고, 그러면서 서로 상처 주고 상처받고 열등감과 우월감을 느끼면서 그렇게 교회 공동체를 더 어, 주님이 원치 아니하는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이 추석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모였는데 부모 앞에서 자녀들이 서로의 다른 생각, 서로의 다른 가치관, 서로의 다른 소유를 가지고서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너는 틀리다, 내가 맞다, 이렇게 서로 싸우면서 부모의 가슴에 대못을 박듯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과 사명을 가지고서 내 은사가 좋다, 네 직분은 별로다, 우리 사역만 가치 있다, 이렇게 비교하면서 상처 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성령님께서 그러라고 주신 은사가 아니잖아요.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서로 비교하면서 상처 주라고 주신 직분이 아니잖아요. 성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서로 따지고 서로 우월감과 그리고 낙심함을 느끼게 만들라고 주신 사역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각기 분배해 주신 은사들이 어떤 은사들인지를 몇 가지 소개합니다. 먼저 팔 절 말씀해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무엇을 은사로 주셨어요? 지혜의 말씀을 은사로 주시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지식의 말씀을 은사로 주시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을, 또 다른 자녀들에게는 병 고치는 은사를, 또 다른 자녀들에게는 능력을 행하고 예언을 하고 영들을 분별하고 방언하고 그 방언을 통역하고 이런 다양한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 각자에게 적합한 것으로 분배해 주셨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다양한 자녀들에게 각기 다른 이 여러 가지 은사를, 직분을, 사역을 나누어 주셨느냐 하는 것이죠. 왜? 어떤 기준으로, 어떤 목적으로 주셨던 것일까? 우리 십일 절 말씀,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십일 절을 시작하는 이 모든 일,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각 사람에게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나누어 주시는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은 누가 하시는 일이래요? 같은 한 성령께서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은사를 나누어 주시는 것인데 왜 나누어 주셨대요? 그의 뜻대로 성령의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뜻과 마음과 계획이 이 은사를 나누어 주는 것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나누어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자, 그렇다면 그분의 뜻, 성령의 뜻, 도대체 무슨 뜻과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기에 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서로 다른 은사, 서로 다른 직분, 서로 다른 사역을 나누어 주셨던 것일까? 그것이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사역과 은사와 직분을 나누어 주시는 성령의 뜻과 계획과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엇하게 하려 하심이라고요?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각 사람에게, 이 각 사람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모든 성도들, 모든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을 일컫는 표현이죠. 성령을 나타내심은 이라는 것은 성령께서 이 모든 하나님의 자녀와 성도들에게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분배해 주심은 이라는 뜻입니다. 종합해 보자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각 사람, 각 성도, 우리 모두에게 각자 다양한 여러 가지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분배하고 나누어 주신 이유는 내 자랑하라고 주신 게 아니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빛나고 영광 받으라고 그러라고 나에게 그런 은사 직분 사역 주신 게 아니고 무엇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 거룩한 공동체와 서로 다른 우리 서로 서로의 유익이 되라고 성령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각기 다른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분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은사요, 직분이요, 사역인 것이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는 이라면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은 거예요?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받았습니다. 뭐 하라고 우리가 그거 받았어요? 서로의 유익을 세워주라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내 자랑하라고 그거 주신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분들, 내 앞뒤에 계신 분들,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달란트, 이 은사, 이 직분, 이것으로 내가 이분들을 어떻게 유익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고 그것을 기도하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은사, 직분, 사역을 주신 것이죠. 서로 비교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비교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신 분이신지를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잘못 받았다고 생각하고는 해요. 아니, 하나님 나한테 은사를 주시고 사역을 주실 거면은 저 사람처럼 좀 다른 사람들 앞에 좀 대단해 보이고 눈에 보이고 칭찬받고 박수받고, 아, 좀 저런 은사를 주시고 좀 저런 사역을 주시지. 아, 내가 받은 은사는 별것도 없어. 너무 초라해. 아무것도 아니야. 은사라고 말하기도 민망해. 이러면서 남들과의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비교하면서 괜히 위축되고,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받은 은사와 직분과 사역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훨씬 가치 있어. 그러면서 또 교만해지고 그러고 있단 말이죠. 아닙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다양한 은사, 다양한 직분, 다양한 사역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 서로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것이니 어떤 은사를 받았든 비교하지 말고 우월감과 피해의식으로 그렇게 또 힘들어하거나 서로에게 상처 주지 말고 내게 주신 이 은사로 어떻게 이 공동체에 유익을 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것을 개발해 나아가는 그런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추석 명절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만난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 그리고 손주들, 또 우리 친지들과의 만남 속에서 우리 서로의 다름을 가지고 비교하고 다투고 너 잘났다 나 못났다 우리 그렇게 싸우는 명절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가지고 오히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의 다름이 있기에 오히려 서로를 더 유익하게 만드는 그런 복되고 귀한 이 추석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거룩한 교회와 공동체, 그리고 우리 서로 서로를 세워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각각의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공동체를 세우라고, 연약한 서로 서로에게 유익이 되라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서로 다른 우리의 이 다양한 신령한 은사와 직분을 존중해주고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이 서로의 다양성 속에서 오히려 하나된 통일성을 이루어내는 그런 우리 수원성심교회 거룩한 공동체, 그리고 이 추석을 맞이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가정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에게 각자 허락하신 은사와 직분과 나누어 주신 사역, 거기에는 하나님의 후회하심도 없고 하나님의 실수도 없습니다. 내게 주신 그것을 통하여 우리 서로에게, 모두에게 유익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